또 한 번의 기적이 일어났다. 이천십이 년 런던에서의 사 강 기적 이후 구 년 만에 도쿄 신화를 썼다. 한국 여자 배구 대표팀이 원팀의 힘을 다시 발휘했다. 한국은 사 일 오전 아홉 시 일본 도쿄 아리아케 아레나에서 열린 이천이십 도쿄 올림픽 여자배구 팔 강전에서 터키를 만나 삼 대 이 극적인 승리를 거두었다. 이십팔 점을 올린 김연경과 함께 박정아, 양효진이 십육, 십일 점 활약했다. 김연경만 바라보지 않았다. 클러치박 박정아는 물론 센터진의 존재감도 컸다. 오지영을 필두로 수비도 탄탄했다. 다섯 세트 박은진, 서브도 주효했다. 원팀 라바리니 호가 포효했다. 이번 대회 한국은 조별리그 A조 삼 승 이 패 승점 칠 기록, 조 삼 위로 팔 강에 안착했다. B조 이 위, 삼 위 이탈리아와 터키와의 추첨 끝에 팔 강 상대는 터키로 정해졌다. 조별리그에서도 한국은 도미니카 공화국, 일본과의 풀세트 접전 끝에 대역전극을 선보이며 극적인 팔 강 진출에 성공했다. 이제는 팔 강을 넘어 사 강 무대에 오른다. 그야말로 라바리니 호가 쓴 도쿄 신화다. 브이엔엘에서도 열다섯 경기 중 삼 승 획득에 그쳤던 한국. 실전에 강했다. 올림픽 무대에서 위기를 극복하고 사 강까지 오르는 기염을 토했다. 여자배구 화이팅입니다.